종로구에서는 이천이십 년 새로운 한 해를 맞아 주민과 소통과 화합을 다짐하는 자리가 마련되었습니다. 김영종 구청장은 올해 주요 사업 계획을 발표하면서 사람 중심 명품 도시 종로 완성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혁배 기자입니다.
서울의 대표적인 도시재생지역 주민들로 구성된 창신 숭인마을 오케스트라가 클래식 선율을 연주하며 신년인사회의 시작을 알립니다. 각계각층 다양한 연령대의 주민들이 전하는 새해 소망은 영상에 담아 선보입니다.
한옥이 굉장히 운치 있고 정감 있고 그런 느낌이에요.
종로구가 적극 협조해 주셔가지고 아마 앞으로 많은 발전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종로구가 이천이십 년 새로운 십 년을 맞아 소통과 화합을 다짐하는 신년인사회를 열었습니다. 김영종 구청장은 지난해 세 개의 대통령상을 포함해 백팔십팔 건의 대외 수상과 이백이십오억 원의 예산 확보 성과를 바탕으로 올해는 청진 지하보도의 미개통 구간 연결, 옥인동과 낙산공원, 무계원의 체육시설과 복합주차장 건설, 권능 운니, 익선동의 골목길 재생과 성곽마을 재생사업 등을 차질 없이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사람 중심 명품도시 종로 완성과 주민 모두 골고루 행복한 지역사회 조성이 목표입니다.
어떠한 변화의 바람이 불어오더라도 그 중심에는 사람이 있고 사람이 우선한다는 인류의 보편적인 가치는 변하지 않을 것이며, 그것이 바로 우리 종로의 구정 목표 사람 중심 명품 도시입니다.
종로 구립 소년소녀 합창단이 준비한 특별 공연 뒤에는 주요 내빈들의 덕담과 새해 인사가 이어졌습니다.
우리 종로구에서 제가 벌여놓고 결말을 보지 못한 일들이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저는 앞으로 애프터 서비스를 꼭 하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주민 대표들과 함께한 종로구 신년 인사회. 다음 달 육 일까지는 열일곱 개 동별 신년 인사회를 통해 지역별 사업 추진 계획을 공유하는 자리가 마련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지역배입니다.